안녕하세요. 홀스타임TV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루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홀스타임TV입니다. 올해 또 외승여행을 준비했다. 이번 외승여행에서 처음 보는 분들도 계셨는데 제주도 출국장에서 한 분이랑 처음으로 만났다. 평소에 낯가림이 심한 VJ 말탐. 아, 나 겁나 어색할텐데 어쩌지? 하는데 평소에 horsetime TV 영상을 자주 본다는 말에 처음보는데도 어색하지 않은 친근함. 어쩔 거야. 말탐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첫날은 숙소에서 자고 다음날 옷귀마테마타운 외승이 있었는데 당일 오는 친구가 있어서 공항에 픽업을 갔다가 점심 식사 후 외승을 갔다. 점심은 보말 칼국수 너무 맛있어서 처묵처묵만 했다. 외승 계획을 세우면서부터 1순위는 외승, 2순위는 맛집, 먹는 게 남는 거다. 밥 먹고 도착한 옷귀마테마타운, 1년에 한 번 오는데도 어색하지 않은 편안함은 나만 그런 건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또 왔습니다.
아침에 나올 때만 해도 비가 왔는데 오후가 되니 거짓말처럼 비가 그쳤다. 오전엔 이랬다.
아침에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얘들아. 말배정을 받고 오도방정을 떨며가는 VJ 말탐. 왜 이렇게 까부는지 모르겠다. 외승 간다고 그저 좋아서 그렇다. 어딜 가나 마스크를 안 쓰면 쫓겨난다. 버스도 그렇고 병원도 그렇고 마스크는 꼭 쓰고 다니자.
와, 들어간다.
그치? 아, 형 안경 벗고 봐도 돼. 이거 안경 쓰고 보기 너무 아까워.
와, 너무 멋있어요. 안경 이렇게 하고.
이게 카메라로 담으면은 이 느낌이 안 나요.
맞아.
네.
이게 되게 큰 이런 스케일감이 안 나.
그죠. 이거는 진짜 와서 봐야 돼요.
진짜 이거 와서 봐야 돼요.
네.
이걸 못 느끼지, 사실.
그래요. 와. 와!
아침에 비가 와서 함께 외승을 나가기로 했던 분들이 취소하려고 했었다. 비와도 무조건 나간다는 VJ 말탐과 달리 비 올 때는 무섭다던 분들 지금 심정은 어떨까?
가자.
야, 야, 하라고. 옷귀마테마타운 이사님께서는 지금 심정이 어떨까?
아.
그렇다. 우리는 환영을 받고 있었다. 무사히 외승을 마쳤다. 또 하나의 추억이 생긴 것이다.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다. 먹는 게 남는 것이다. 잘 먹고 잘 살자. horsetime TV 유튜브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켜시고 검색창에 horsetime TV, HORSETIME TV를 치시면 다음과 같이 검색이 됩니다. horsttime을 클릭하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구독 버튼, 빨간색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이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종까지 클릭을 하시면은 알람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참 쉽죠?